안녕하세요. 자, 망고TV입니다. 자, 오늘은, 뭐야, 이거. 오늘은, <clears throat> 마인크래프트 1.115 버전. 오늘은 딸기가 왜 안 나면 딸기가 오늘 어디 간대요. 그래가지고 하고 있고, 우선은 먼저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? 거미를 좀 거미가 저희한테 쫓아오네. 저 거미 3마리나 있는데? 어이씨, 얘네가 뭐 장난하냐. 얘네가 거미 한 마 또 와, 또 와, 또 와, 또 와. 이렇게 얘 좀 이렇게 죽이고, <clears throat> 돼지고기는 좀 먹고, 그리고 스테이크는 안 먹고, 그 다음에 네, 오늘은 뭐야, 애들 좀 살아있네. 주민이가 막 저쪽에 있는 스켈레톤도 있고, 우민 있잖아, 우민. 우민을 꼭 죽여야겠어. 우민이 엄청 무서운 사람을 알고 있나? 아, 씨. 우민이 이제 좀 있으면 저한테 쫓아올 겁니다. 그럼 이제 집에 있어야 됩니다. 근데 쫓아온다. 이렇게 뭔가 이렇게 뜨는데, 오늘 안 뜹니다. 그러면 자, 우선은 좀 농장이 좀 캐야겠다. 당근 같은 거. 이제 이렇게 좀 석탄 있죠? 석탄을 이렇게 7개요. 하고 이렇게 작업대 들어가서 좀 막대기를 만들고, 우선은 이제 오늘은 천장을 만들어야 돼요. 왜냐하면 이제 우민들이 쫓아올 거란 말이죠. 자연인은 좀 아닙니다. 저는 이제 자연인 아닙니다. 그래서 저는 우선은 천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, 바로 배고픔이 좀 달고 있네. 그러니까 뭐야, 슬라이드 안 되겠다. 여기 가려면 애들이 막 오니까 천장에 특히 애들, 또 있네. 아, 이게 좀 잡고 이렇게 가니까 여러분도 조심하세요. 막 이렇게 뭐 집 천장은 무조건 처음 첫 번째 지워야 됩니다. 오, 됐다. 이제 나무를 캐야겠다. 나무. 이렇게 우선 나무를 캐고 올게요. 우선은 먹는 소리 들리니까, 오씨, 나무를 캘게요. 저 오늘 나무를 캐야 돼요. 나무를 많이 캐서 우선 64개까지 캐야 되는데, 나무 64개 좀 오버다. 9개를 다 나무로 바꿉니다. 64개는 넘어라. 64개는 넘었네. 자, 우선은 나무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첫 단계로. 맞네. 자, 우선은 딸기가 와가지고, 뭐야, 이거 왜 이래. 이렇게 좀 나무를 설치하겠다. 이렇게 뭐, 이렇게 처음에 상자가 있더라고요. 상자, 열어보니까 뭐, 이렇게 있어가지고 처음에 진짜 놀랐습니다. 이렇게 천장을 막아줍니다. 이렇게, 그 다음에 하고, 이 정도 됐겠지? 점프를 뛸 수 있게 해줄까? 여기 캐줘야겠다. 캐주고, 지금 이렇게 하고, 됐습니다. 이렇게 하면 저희 집 천장도 있으니까 여기 안에 어두울 것 같은데, 어둡네, 진짜. 어둡네요. 어둡습니다. 어두우면 이제 횃불을 설치하겠습니다. 뭐야?
횃불이 왜 이렇게 많지? 횃불로 이렇게 밝혀줍니다. 이제부터 횃불을 갖고 다녀야겠네. 다 필요할 때 쓰고 황금 사과로 인챈트를 할 수 있다는데, 우와, 뭐야? 이렇게 폭죽도 만들고 화염이랑 종이가 필요하네. 진짜 신기하네. 종이를 만드는 법. 종이 만드는 법이 어딨지? 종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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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이 여기 있다. 이 철이고 종이. 작업대 그 종이 어떻게 만드는지 홍보인데. 종이 여기 있네. 사탕수수 3개. 사탕수수 3개 하면 종이 이렇게 3개 만들었다네요. 그 다음에 또 사탕수수? 바닥까지 가야 되나? 으악, 바닥까지 가야 돼. 흥분돼. 자, 우선은 오늘은 여기 상자에 아이템 정리 좀 해놔야겠다. 이거 실에다 목사하면 활 만들 수 있지 않나? 활 만들 수 있네. 활을 하나는 은민이를 줘야겠다. 하나 은민이 주고. 아, 그 다음에 오늘은 뭐야? 만들었으니까. 아, 오, 여기 은민이 침대, 여기 내 침대인데 안 되겠다. 이걸 바꿔야겠다. 은민이 이렇게 자야겠네. 이제부터 이렇게 자야지. 그 다음에 가운데 해. 나무로 이렇게 놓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오늘은 뭐라 해야지? 자, 그 다음에 오늘 얘기할 게 있는데 뭐라 해야지? 저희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할게요.